아니요, 아니요, 이쪽, 이쪽. 예.
미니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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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미니 여기 있었어? Oh my god. 미니야. 미니야. 어마마. 어마마, 너 여기 있었어, 미니야? 나와봐. 엄마가 지금 한 시간 동안 너 찾으러 다녔잖아. 밖에. 너 어디, 너 아까 왜 없었어? 엄마가 찾았는데 왜 여기 없었는데? 어? 너 어디 숨어 있었어? 소파 밑에 엄마가 몇 번을 봤는데 없던데? 세상에. 아, 어쨌든 찾아서 다행이다. 이리 나와. 엄마가 추려줄게. <laughs> 웬일이야. 저거 소리 들려가지고 엄마가 알았네. 딸랭이 소리. 봐봐. 아저씨도 없지? 봐봐. 봐봐. 없지? 어? 어, 그렇게 숨어가지고 그렇게 나오질 않아. 엄마 깜짝 놀랐잖아. 응? 아, 왜 아직도 심장이 벌컥벌컥 뛰는지. 아저씨 간지 두 시간 됐는데. 미니야. 왜 이렇게 갑자기 됐지? 응? 괜찮아. 엄마 뽀뽀해줘. 뽀뽀. 뽀뽀. 엄마 뽀뽀. 아저씨 없어. 왜 집에서 이렇게 심장이 뛰니? 응? 괜찮아. 어. 아저씨 갔어요. 없잖아, 봐봐. 집 찾아봐, 없어. 응. 와, 진짜 겁 많아졌다. 또 들어가! 민니야, 그거 먹어. 식음을 전폐하네. 간식도 안 먹어? 이거 먹어봐, 그러면. 네가 좋아하는 거, 습식. 빼면 또 안 먹어.
여기 어디 매달려 있었을까?
그니까.
바닥을 봤는데 없었는데 매달려 있는 곳이 있네.
어디?
어디 매달려 있었나 봐요, 천장에.
미니야 미니야 하면서 찾아다녔어. 응? 엄청 떨어.
그니까 왜 그러지? 왜 이렇게 놀랬을까? 지금도 계속 막 벌렁벌렁해.
떨지 마. 진아. 진아, 떨지 마, 떨지 마. 나 못 가 한번?
음, <laughs> 또 들어가지 뭐.
나가?
어, 또 들어가지. 소파 밑으로. 안절부절.
그래서 여기 좋아해. 나왔네. 그래, 나왔어. 잘했어. 잘했어.
아무 일 없어, 나와도. 그치, 미니씨?
아직도 또 응, 봐, 느껴봐, 만져봐.
그니까. 벌벌 떨지? 헉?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지금 막 다리가 막 후들후들거려. 이게 그렇게 무서울 거야? 어? 아저씨들 온 게 그렇게 무서울 거야? 다섯 시간 지난 것 같은데.
응, 왜 그래? 떨지 마. 들어가. 그렇게 무서우면.
그럼 이 집에서 못 살아? 이게 무서우면.
왜 그래? 응? 병원에 가는 거 아니야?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야?
또 들어가.
아니, 다리가 떨려서 잘 못 걸어, 얘가.
그러니까. 너무 놀랬어. 왜 이렇게 놀랬어? 민니야, 맘마 먹어. 또 들어가? 헤헤.
이상하네.
오늘 열 시부터 지금 현재 열 시, 밤 열 시인데 열두 시간을 지금 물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식욕을 전폐하고 지금 뭐가 그렇게 무서워가지고 우리 미니가.
응.
어?
빠졌어.
미니야.
빠졌어.
봐봐, 한 걸음 한 걸음 막 되게 조심스럽게 움직여.
그니까.
봤어? 남의 집에 놀러 온 것 같이 막 도둑고양이 같이 막 움직여. 미니 sit! 여기 sit! 오, 큰일 날 뻔했다. 내 커피. 미니야, 너 무슨, 뭐가 문제야, 너? 어? 왜 그래? 우리 집이 낯설어? 응? 왜 이렇게 다 냄새 맡아보고 있어? 집이 너무 공기가 깨끗해져서 그런가? 어?
왜 그래, 민이야? 응? 왜 너 같지 않은 행동들을 하지, 요즘에? 왜 그러는 거야? 응? 응? 왜 그래, 어디 아파? 민이야, 어디 아파? 왜 그래? 왜 그래, 이쁘나? 밥도 안 먹고 막 얼굴 헬스케졌어. 응? 화장실도 많이 안 갔던데? 화장실도 반 줄었어. 얼굴 헬스케졌어. 응? 민씨, 왜 그래? 마음의 평안을 찾자, 우리. 뭐가 이렇게 불편하고 불안하고 그래? 응? 민이야? 또 들어가? 아니, 왜 그렇게 들어가? <laughs> 왜? 이제 살아났어? 살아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그래? 어? 어, 그래. 아유, 감사하다.